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저희 학원 농어촌 수시 후기 네 번째 어, 시간이고요. 이 학생은 인문지망 학생이었고 어, 전체 등급이 요 정도 되는 학생이고 여기 아래쪽에 학교들을 나중에 결국 지망을 했거든요. 좀 더 자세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전체 성적이 이 점 팔이 등급 정도 되고요. 어, 국영수사만 하면은 이 점 팔육 등급. 근데 뭐 국영수과랑 국영수 여기는 저희가 인문으로 지망을 하기, 하는 거기 때문에 요렇게 성적이 반영된 학교는 거의 없었다는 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디를 지망을 했느냐? 어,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 경희대 러시아 또는 일본어라고 되어 있는데 마지막에는 결국은 경희대 러시아어과를 썼고요. 그 다음에 한국외대 노어, 어, 노서하니까 러시아죠. 그죠? 그리고 숙대 일본, 동국대 일본하고 사학 중에 결국 일본으로 썼고 숭실대 일어 일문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교대는 제가 요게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제 기억이 아마 교대, 어, 부산교대로 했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보시면 이 점 팔이 등급 주제에, 어, 쓴 과가 너무 다 너무 높다라는 느낌이 드시죠? 어, 그런데 사실 그거는 사실이 아닙니다. 어, 일단 보시면 생각외로 점수가 높다는 얘기는 우리 지역상, 어, 우리 지역 정서상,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 정도 점수상 농어촌 학생들이 어디 쓰느냐, 인하대랑 인천대 빠질 리가 없거든요. 그런데 그 학교를 전혀 쓰지를 않았어요. 어, 왜냐하면 여기에 제가 까먹고 안 쓴 게 있는데, 첫째는, 어, 경희대 러시아어과 같은 경우는 지금 점수가 엄청나게 많이 빠졌습니다. 경희대 러시아어과도 그렇고, 어, 외대의 일부 그 마이너 학과들 있죠. 그, 그 외대 노어과도 있고요. 몽골어나 아랍어나, 어, 요쪽은 그나마 요새 좀 인기가 올라가서 유지가 되는데, 어, 노어과 같은 경우는 확연히 예전이랑 비교도 안 되게 점수가 많이 빠진 상태였고, 그리고 이전에 어떤 경우도 있었냐면 페르시아, 이란 페르시아과 같은 경우는, 어, 삼 점 사 등급인데 붙은 경우도 있거든요. 물론 이거는 농어촌이니까 가능한 거죠. 그러니까 농어촌 학생들이 점수가 낮다라기보다는 이거는 점수가 낮, 낮은 게 아니라는 건 아시죠? 농어촌 학생들이 많은 학교에서 오히려 점수가 높습니다. 다만 농어촌 학생들끼리 경쟁을 한다라는 거. 어, 그러니까 점수가 높고 낮고가 그렇게 크게 일렬로 줄 세우기는 아니라는 점. 그리고 두 번째, 학생 자체를 적게 뽑기 때문에 의외성이 굉장히 크다는 점. 이거를 노려가지고 요렇게 원서를 쓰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요렇게 이제 짜가지고 학교를 보내면 전부 다 빠꾸먹고 다시 써야 됩니다. 물론 인하대랑 인천대를 포함해서. 그게 왜 그러냐면 학교 선생님들 입장에서는 하나씩 따져봤을 때 모든 지망하는 학교가 합격률이 삼십 퍼센트가 안 돼 보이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원서는 그렇게 쓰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무려 여섯 개를 한 번에 작성을 해가지고 넘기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학교 하나하나를 붙을 확률이 얼마를, 얼마인 거냐 이렇게 따지는 게 아니라 이 여섯 개를 다 떨어질 확률이 어떻게 되느냐를 보고 따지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들 제가 이제 써놓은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학생인 이거 여섯 개를 다 떨어질까요? 물론 좀 쫄리죠. 왜냐하면 많이 붙어봐야 두 개거든요. 그러면 쫄리죠. 왜냐하면 두 개 아니면 빵개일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아니요. 거의 대부분의 경우에 하나를 붙거나 두 개를 붙습니다. 저렇게 쓰는 게 완전히 오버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 어느 경우에? 농어촌 종합 수시를 쓰는 경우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반대로 생각하면 저는 뭐를 이해할 수가 없느냐? 합격률 오십 퍼센트 이상인 학과를 어떻게 보면 인서울을 보낼 수 있는 확률을 제거하면서 굳이 경기도권의 뭐 경기대라든지 아까 뭐 저런 경우는 뭐 가천대라든지 이런 데를 쓰는 이유를 저는 정말로 알 수가 없습니다. 굳이 농어촌 특혜를 받는 학생들을 왜 그렇게 안정적으로 써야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합격 확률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여섯 개를 썼다고 칩시다. 세 개가 붙으면 좋은 겁니까? 그러면 하나 학교 가고 나머지 두 개는 붙은 거당 뭐 이백만 원씩 나라에서 돈을 주나요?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도대체가 왜 세 개씩 붙여야 되는지 저는 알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저희는 네 개 붙는 경우도 아주 허다합니다. 뭐겠어요? 두 개는 위로 그 상향 지원하고요. 나머지 네 개 그 적정이다 또는 하향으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붙는 거거든요. 그 네 개를 왜 붙죠? 그 중에 하나만 붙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친구가 올해 다 실패한다 그러면 그 다음 해에 정말로 경기도권에 써서 가는 게 맞아요. 왜냐? 지금도 그렇지만 특히나 이 친구가 졸업할 때쯤이 되면 인문대 학생은 백 퍼센트 학교 이름값대로 취업을 합니다. 어떻게든 서울로 밀어 넣으셔야 돼요. 어떻게든 명문대로 밀어 넣으셔야 돼요. 아무리 잘해봐야 경희대 러시아어과 나온 애를 인하대 또는 인천대 나온 애가 취업시장에서 앞서지 못합니다. 그리고 학교에서 받는 자극도 완전 달라요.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어요. 경희대 러시아어는 수원인데 무슨 소리냐. 아, 그런 거 없습니다. 경희대랑 성균관대는 공식적으로 수원에 있는 학교가 이원화 캠퍼스이기 때문에 아, 고려대학교 본교 서울, 고려대학교 분교 조치원 이거랑은 완전 다른 개념이에요. 어, 그렇게 따지면 어, 오히려 경희대 수원에 있는 이과가 서울, 그 서울 캠퍼스에 있는 문과보다 들어가기 더 어려울걸요. 이제는 그 경희대랑 어, 성균관대는 그걸 완전 별개로 보셔야 되고요. 어, 그래서 정말 자신 있느냐? 이런 식으로 십 년을 썼고요. 아슬아슬하게 하나가 붙던 두 개가 붙던 요런 식으로 학생 인생을 바꾼 게 벌써 십 년입니다. 분명히 자신 있고요. 이 중에 반드시 하나 이상 붙게 될 겁니다. 그거 제가 붙인 다음에 합격증으로 인증해서 다시 저희 그, 어, 유튜브죠? 유튜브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